안녕하세요. 이사학번 박미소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우송대학교 사회복지학과에 재학 중인 이사학번 김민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우송대학교 사회복지학과 다니고 있는 1학번 이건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우송대학교 사회복지학과 2, 3학번 김윤서입니다.
안녕하세요. 군 복학 후 열심히 학교에 다니며 어느덧 3학년이 된 우송대학교 사회복지학과 20학번 최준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우송대학교 사회복지학과 현재 3학년인 22학번 홍재선이라고 합니다.
사회복지를 전공하게 된 계기는 제가 말하는 것을 좋아하고 듣는 것을 매우 좋아했는데 해당 학과가 듣고 말해주는 것 위주로 이루어져 있다 해서 지원하게 되었고 현재 매우 만족 중입니다.
제가 사회복지학과를 전공하게 된 계기는 아이들에 관한 봉사활동을 다니면서 아동복지사에 관심이 생겼고 그래서 사회복지에 전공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동아리 활동과 친구, 선배님들과의 교류에 대한 로망이 있었어요. 특히 우송대학교 사복과는 짝조라는 프로그램과 워크숍 활동을 통해 동기들과 선배님들을 만나고 미션을 진행하며 친해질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서 좋았던 기억이 새록새록 나는 것 같아요.
저는 공강이라는 단어 자체가 설렜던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 때에는 평일에 학교를 안 가는 날이 있다면 명절 혹은 학교의 기념일 등이었는데 공강날은 매주 그날이 기념일인 듯 느껴질 것 같아 로망이 있었습니다.
본인이 말하는 것을 좋아하고 남들 앞에 나서는 것을 좋아한다면 1학년 때 저는 과대를 추천드립니다. 저도 과대 했는데 정말 만족스러웠고 선배님들이랑 친분도 쌓고 꿀팁도 많이 얻어갈 수 있어서 추천드려요.
학교 행사 또는 학교에서 진행하는 이벤트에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학교 생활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배운 점은 나의 사회복지의 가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사색해보는 거였어요. 저는 실습에서 업무 처리 방법을 배우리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실습을 해보니까 나의 사회복지의 가치를 사식하는 게 주 내용이었어요. 왜냐하면 관장님께서 4, 5주간의 실습으로는 역량 강화를 기대하기 어렵고 사회복지는 정말 남을 돕고자 하는 사명감이 없다면 힘든 일이기 때문에 실습하며 내가 정말 사회복지를 하고 싶은지 알아보는 게 더 도움이 될 거라고 하셨어요. 결론적으로 저는 이러한 관장님의 실습에 관한 철학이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 배운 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가장 큰 점은 그저 전공 수업으로 배운 이론들을 현장에서 이해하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전공 때 아무리 들어도 이해가 되지 않았던 부분들이 좀 있었는데 현장에서의 활동과 직접 들으니 이걸 어떻게 활용하는 것인지 확 와닿더라고요.
1학년 때 사회복지학개론이라는 과목을 통해서 사회복지가 무엇인지 전반적으로 배우게 됩니다. 사람들을 돕는 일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우리 사회에서 사회복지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복지 제도나 정책에 대해 배우면서 새로운 관점을 많이 얻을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사회 문제를 보는 시야가 넓어진 것 같습니다.
2학년이 되면 조금 더 실질적인 내용들을 배우기 시작해요. 예를 들어 사회복지 실천기술론 과목은 실제로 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어떻게 지원할 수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배울 수 있습니다.
저는 상담 기술이나 의사소통을 배우는 수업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사람들과 소통하고 그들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법을 배우면서 제 자신도 많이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3학년 때는 현장 실습에 가기 위해 도움이 되는 과목들을 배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례관리론, 프로그램 개발과 평가 등 현장에서 실제 쓰이는 업무들에 대해 이론적으로 배울 수 있는 과목입니다.
그리고 사회복지사 1급과 2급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도록 각 학년에 맞는 전공 과목을 배우는데요. 전공 이외에도 취업에 도움이 될 수 있는 회계 관련 자격증 취득을 위한 과목들도 배울 수 있습니다. 먼저 우송대학교 사회복지학과에서 개설된 동아리는 소라띠, 아고라, 글로벌 만두레, 푸른하늘, 아이사랑이 있습니다. 저는 소라띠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소라띠는 굿네이버스와 대전 청소년 위캔센터 등과 연계하여 아동권리 모니터링, 청소년 어울림마당 기획 및 실행 등 아동과 관련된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고라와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고라는 대전 청소년 유캔센터, 대전 동구 다문화 가족센터 등과 연계하여 청소년의 날 행사에 참여하고 다문화 가족들을 대상으로 하는 멘토링 사업에서 봉사를 진행하며 청소년 대상의 봉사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만두레는 동구 행복한 어르신 복지관과 동구 정다운 어르신 복지관 등과 연계하여 65세 이상의 어르신들에게 돌봄 활동을 제공하거나 살펴드린 서포터즈로서 노인 관련 봉사활동을 진행 중입니다.
푸른하늘 로타렉트는 주랑지역아동센터, 햇살한춤 등과 연계하여 아이들과 다양한 놀이 활동을 진행하거나 한글 교육 및 활동 보조 등의 봉사를 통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이사랑은 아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인형극 봉사활동을 위주로 합니다. 하지만 2024년 기준 현재 잠시 중단된 상태이며 추후 새로 개편될 예정입니다.
자상하고 본받고 싶은 선배님들을 시작으로 재미있고 착한 동기들까지 학과 분위기는 진짜 좋아요. 친구들끼리 다 같이 놀기도 하고 서로 장난도 치면서 즐겁게 학교 생활을 즐길 수 있고 특히 선배님들께서 너무 자상하시고 잘 챙겨주셔서 완전 만족하는 학교 생활 즐기고 있어요.
따뜻하고 포근한 것 같습니다. 선후배 간 텃세나 군기로 고민하는 친구들이 있었는데 저희 학과에서는 선배님들께서 오히려 더 챙겨주려 하시고 학기 초에 학교에 빨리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모든 사회복지학과 교수님들이 전부 우송대학교 사회복지학과 학생들을 위해 최선을 다해 챙겨주시려고 노력하시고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로 학생들을 사랑하시는 교수님들은 전국에서 거의 없을 거라고 자부할 수 있을 정도예요.
늘 저희가 하나라도 더 배워가고 챙겨가면 좋겠다는 생각에 열정 넘치시는 수업을 해주시고요. 정 많은 교수님들 덕에 늘 즐겁습니다.
취업에 도움이 되는 자격증을 고르자면 운전면허증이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회복지기관에서는 사회복지사 자격증과 함께 운전면허증 소지를 필수 요건으로 지정하고 있기 때문에 운전면허증은 취득하시는 게 취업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특히 사회복지사는 승합차를 운전하는 경우가 많기에 일종 운전면허증을 소지하고 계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필수는 아니지만 사무 업무와 행정 업무를 보기 때문에 컴퓨터 활용 능력 자격증이나 전산회계 자격증을 소지하고 계시면 업무를 처리하는 데 용이합니다. 그 외에는 자신이 희망하는 사회복지 분야에 맞추어 관련된 자격증을 취득하시면 됩니다.
저는 자신이 원하는 학과에 들어가기 전에 관심 있는 대학교 사이트를 먼저 들어가 해당 학과가 바라는 목표를 확인 후 작년 진행했던 질문을 보고 답변을 연습했던 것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한 본인의 면접 모습을 지인이나 선생님께 부탁해서 촬영하고 피드백했던 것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는 긴장하지 않고 적극적인 자세를 보여라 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긴장이 안 될 수는 없지만 자신이 준비한 것을 많이 보여줘야 하기 때문에 최대한 긴장하지 않도록 평소에 미리 말하기 연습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면접관님이 공통 질문을 하셨을 때 적극적으로 나서서 답변하는 자세도 좋은 모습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저는 사람을 존중하는 마음이라고 생각해요. 사회복지사는 사람들을 직접 현장에서 만나는 직업입니다. 현장에는 각각의 문제로 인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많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는데 클라이언트를 존중하지 않는다면 도움을 받는 사람도 도움을 주는 사람도 좋은 감정을 가지지 못할 것 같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포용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주 나오는 말인 배려나 봉사심은 다 누군가를 포용할 수 있는 마음에서 시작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며, 또한 사회복지사라는 직업 자체가 사회의 다양한 약자와 소수자들을 클라이언트로 만나야 하기 때문에 그들을 위한 복지를 시작하기 위해서는 포용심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공강 시간은 대학생의 꽃으로 주로 휴식을 하고 친구들과 밥을 먹거나 신나게 놀고 시험 기간에는 공부를 하며 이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재밌고 보람찬 대학생활을 보낼 수 있습니다.
대학교는 개인마다 공강 시간이 짧을 수도 있고 길 수도 있는데 저는 저희 학과 1층에 있는 나눔 도서관에서 과제를 하거나 학교 주변의 맛집에 가곤 합니다.
저는 알바를 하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알바를 하며 공부를 하는 친구들을 보면 성적에는 지장이 가지 않는 선에서 알바를 하고 있는 것 같아 보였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알바를 잡을 때 잘 확인하고 성적에 지장이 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
저도 알바를 해보지 않아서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제 동기들 중에는 알바를 하면서도 학업을 놓치지 않아 좋은 학점을 취득한 케이스도 많았습니다.
학생회는 재학생들의 즐겁고 의미 있는 학교 생활을 위해 다양한 학과 행사를 기획하고 준비부터 진행, 마무리까지 전반적인 과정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학생회는 또한 학생들에게 필요한 정보를 전달하는 역할도 수행합니다. 만약 학생회 활동에 관심이 있다면 학교 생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다양한 경험을 쌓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저 진짜 맛있는 음식 먹는 거 좋아하는데요. 끄앙반이라고 베트남 음식점이 있는데 제가 쌀국수를 좋아해서 자주 먹으러 가기도 하고 주변 지인분들께도 추천하는 맛집이에요. 그 지인분을 데려간 적이 있었는데 그분이 쌀국수 완전 매니아시거든요. 와, 맛있다고 또 또 또 간 집 인증하셨습니다.
저희 학교 주변 식당은 어딜 들어가도 맛있는 경우가 많은데 그 중에서도 나빵, 아키타, 야트라, 끄앙반 추천하고 싶습니다.
저는 아직 1학년이다 보니 계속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노인복지와 아동복지를 고민하다가도 장애인복지와 청소년복지 등 다양한 학문을 접해보니 더욱 고르기 어려워진 것 같아요. 어떤 선택을 하던 멋진 사회복지사가 되어 곤란하거나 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돕고 싶어요.
졸업 후에는 현장에서 일하는 사회복지사로 진로를 정하는 경우가 많다고 들었습니다. 진출 분야엔 기업 및 산업체, 정부 및 공공기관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사회복지사 1급 자격증을 취득한 후 의료사회복지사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직 진로를 정하진 않아서 교수님이랑 상담을 하고 2학기 때 전공 과목을 여러 가지로 들으면서 진로 방향을 정한 뒤 선택할 것 같습니다. 그만큼 교수님이 학생들에게 관심이 많고 진로 선택을 잘 도와주십니다.
저는 아동복지에 관심이 있었지만 가족복지론이라는 과목을 배우고 난 후부터 더 다양한 가족복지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가족복지법에 관련된 내용을 더 공부하여 더욱 명확한 진로를 선택할 예정입니다.
저는 첫 번째 목표는 학교 사회복지사를 노려보고 있고요. 아니면은 청소년 수련원 같이 청소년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도록 돕는 직장에 취업하려고 합니다.
전 정신보건 분야에 관심이 있는데요. 사회복지사 1급 자격증 취득 후 정신건강센터에서 경험을 쌓고 이후 수련 과정을 거쳐 병원 쪽에 취직해 종사하고자 합니다.
저는 클로버라고 생각해요. 클로버는 사랑, 행운 등을 뜻하잖아요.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려고 방법을 찾고 도와주는 것에 있어서 사회복지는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때 사람을 생각하는 사랑이 없다면 사회복지는 사람들을 많이 돕지는 않을 것 같다고 생각하기도 했고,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게는 이 복지가 희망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저는 미래라고 생각합니다. 사회복지는 우리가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가기 위해서 꼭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헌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유는 타인을 단순히 도와주고 싶다라는 뿐만 아니라 어떻게 도울지 생각하고 결과는 어떻게 될지 도움이 될지 이렇게 여러 가지로 생각하고 도와주는 모습이 단순히 희생이라는 단어보다는 헌신이라는 단어랑 어울려서 저는 헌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누군가의 한 줄기 빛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동, 노인, 여성, 청소년 등 사회복지에는 다양한 분야가 있지만 어떤 분야를 선택하든 다양한 클라이언트들을 만나게 되며 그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분야이기에 누군가의 한 줄기 빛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사회복지는 역사라고 생각해요. 한 문장으로 표현하자면 많은 사람들이 각각 살아온 방식과 기억이 모이고 새로운 이야기가 만들어지는 곳이 사회복지 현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전 관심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린 무엇이든 관심이 있어야 그걸 보게 되잖아요. 함께 얘기하고 곁에서 보며 해결에 필요한 부분을 캐치하는 것에 있어선 관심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충분히 잘 준비하고 열심히 하면 사회복지학과 오실 수 있으니 부담 가지지 마시고 지원해서 내년에 꼭 봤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달려온 여러분들, 지금까지 준비했던 것들 모두 뽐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앞날을 응원합니다.
우송대 사회복지학과가
사회복지학과가
여러분들의 앞날을
여러분들의 앞날을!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화이팅!
화이팅!